전반 케인, 후반 손흥민. 토트넘 공격 듀오 존재감. 유현태 기자. 로테이션 속에 해리 케인과 손흥민이 따로 피치에 들어섰다. 두 선수 각각 존재감을 나타내며 공격 전개의 핵심이 됐다. 토트넘은 육 일 불가리아 라즈그라드에 위치한 루도고레츠 아레나에서 열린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제이조 삼 차전에서 루도고레츠를 이번 시즌 케인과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넘어 유럽 최고의 공격 듀오로 꼽힌다. 두 선수가 합작한 골이 벌써 열 골이나 된다. 중앙 공격수 케인이 폭넓게 움직이면서 공간을 만들면 손흥민이 여기에 침투하면서 시너지를 내고 있다. 루도고레츠전엔 따로 피치를 밟았다. 케인은 선발 출전해 전반전을 뛰었다. 손흥민은 후반 십육 분 교체로 투입돼 삼십 분을 조금 넘는 시간을 뛰었다. 케인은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전반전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었다. 전반 이 분 케인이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하며 결정적인 기회를 맞았지만 마무리가 높이 솟았다. 전반 육 분 케인의 중거리 슛은 골대를 때렸고 전반 구 분 프리킥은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결국 전반 십삼 분 선제골을 터뜨렸다. 코너킥 상황에서 달려들어오며 케인이 머리로 선제골을 기록했다. 케인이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고 터뜨린 이백 번째 득점이었다. 이타적인 플레이도 좋았다. 전반 이십오 분 케인은 수비 뒤로 침투한 뒤 루카스 모우라에게 패스했다. 수비가 차단하자 맷 도허티가 재차 마무리를 노렸다. 골키퍼가 선방했다. 전반 삼십이 분 가레스 베일 케인 루카스 모우라로 이어지는 깔끔한 패스 전개로 추가골을 기록했다. 케인은 슈팅뿐 아니라 공격 전반에서 중심이 됐다. 토트넘은 케인의 활약 속에 전반전을 완전히 주도했다. 유효 슈팅 없이 단 한 개 슈팅만 내줬다. 하지만 후반 시작과 함께 케인과 무사 시소코를 동시에 빼면서 체력 안배를 했다. 그리고 클라우디우 케셰후에게 후반 오 분 실점하면서 추격을 허용했다. 손흥민은 흐름을 되돌려놓는 중요한 도움을 기록했다. 후반 십육 분 교체 투입된 손흥민은 불과 십칠 초 만에 지오바니 로셀소의 득점을 도왔다. 전방 압박에 성공해 공을 탈취하자 손흥민이 측면으로 침투해 땅볼 패스로 완벽한 기회를 만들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했고 교체 카드 다섯 장을 모두 쓰면서 주전들의 체력 안배를 했다. 케인과 손흥민 역시 경기를 나눠 뛰면서 다가오는 웨스트브로미치전을 준비했다. 두 선수 모두 제한적인 시간 내에도 위협적인 공격력을 펼쳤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